클럽에서 여자 꼬시는 법 좀 알려줘요. 그게 그 케바케야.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막 화술로 꼬시는 사람이 있고 춤을 춰서 꼬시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뭐 그냥 나처럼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그냥 술 한 잔 주고.
근데, 근데 제가 알려드려도 될까요?
음.
<laughs> 좀 이렇게 인증이 안 돼서 좀 힘들겠지만, 어, 웃어? 웃어?
<laughs> 아이씨, 새끼 형한테.
웃어? <laughs> 어, 어. 아, 근데 진짜로 이거는 제가 다년간 주- 에, 다녀본 결과 제일 잘 먹히, 제일 잘 먹히는 건 가서 저 죄송한데요, 뭐 했는데요 이런 거보다 그냥 마음에 들면은 가서 그냥 아무 말 없이, 아무 말 없이 그- 이게 제일 나아요.
나 나도 좀 가르쳐줘봐. 말해봐.
그냥 아무 말 없이 핸드폰 내밀면 에? 이게 봐. 근데 네가 어느 정도 괜찮다 그러면은 네 이러다가 번호 좀 주세요 이러면은 아 줘요 그냥. 어. 클럽이라서 시끄럽고 뭐 그래서 이렇게 막 긴 말이 필요 없어. 근데 근데 진짜 그게 제일 잘 먹혀요 진짜로. 예.
음. 그래서 네가 페북에 여자가 많구나. 그래서 네가 페북에 여자가 많구나.
예? 근데 페북에 있는 여자들은 뭐 클럽 가서 아이들도 있지만 원래부터 지인들이 많죠.
음, 나는 그렇게 너무 그렇게 하기 싫어.
아, 형은 형은 자기 잘생긴 걸 아는 좀 재수없는, 자기 잘생긴 걸 아는 좀 재수없는 남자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내가 가야 돼?
말 좀 하자, 말 좀, 이 새끼야.
내가? 내가 가서 번호를 딴다고?
아니 그러니까
감히 나 윤선우, 감히 나 윤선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뭔가 여자들이 어 이 새끼 존나 맨날 이런 새끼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사람을 첫인상 보고 하는 행동 보고 판단해버리면은 그 사람은 나랑 안- 인연이 아니라고 편하게 생각하면 되죠.
그럼 너는 반대로 여자가 먼저 와가지고 그냥 갑자기 핸드폰 똑 내밀어.
응, 응.
그럼 아 그럼 넌 아 오 thank you 이러고 이거 그러면
아, 어, thank you 그러진 않죠. 네? 네, 뭐야, 그러니까 말할 때까지 기다리겠죠. 뭐요? 그러니까 번호 좀 주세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몇 번째예요?
그럼 그 아 몇 번째야. 어 멘트 좋아. 선수네 선수.
웃으면서 제가 몇 번째예요? 그러니까 네, 처음인데요. 정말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마음에 들면 번호 알려주겠죠. 핸드폰 내미는 거 말고도 팁 알려주세요. 하는데 나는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형 마음에, 클럽에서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큰 행동은 하지 않잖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쳐다보거든요.
나? <clears throat> 나도 그냥 쳐다보는데.
계속 쳐다봐요. 그냥
나 나는 그냥 이렇게 에, 있잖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있어 그 여자가 건, 건너편 테이블에?
응, 저기 저쪽에 있어. 어, 건너편 대각선.
그러면 그냥 쳐다봐. 건너편 대각선? 이러고 쳐다보지. 이러고 그냥 이러고 쳐다봐. 담배 피면서 이러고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쳐. 그러면은 그냥 한번 웃고 웃고 고개 돌려.
형 그렇게 안 쳐다보잖아요. 형 어떻게 쳐다보는지 알아?
어떻게 돌려보는데?
여기 이게 테이블 있으면 이렇게 안 앉잖아. 이렇게 걸터 앉잖아.
응.
이렇게 걸터 앉잖아. 이렇게 의자 위에.
캠 좀 올려줘?
아예 그래서 이렇게 앉을게요. 만약에 걸터 앉았다 그래. 그럼 이러고 있다가 담배 피면서
응.
아이 뭐, 야 내가 뭐 사람 죽이냐 뭐.
<laughs> 그의 정우성의 정우성 비트의 정우성.
뭔 소리 하는 거야. 뭐 내가 뭐 사람 죽이냐.
그 딱 눈매가 딱 있잖아.
어.
여기 딱 하다가 또 핸드폰 또 만져.
아니지 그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나 이렇게 앉아 있지.
약간 어 약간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있으면 이게 그거잖아. 그럼 이렇게 앉아 있지. 이러고 앉아가지고 그냥 에, 저 리모컨 줘.
응.
리모컨 핸드폰 줘. 이러고 있지. 이러고 이제 담배를 피고 있잖아. 핸드폰 만지면서. 네, 똑같이 재현해볼게.
응. 거봐 이렇게 본다니까.
아 맞네.
아까 어 어 어, 아까는 아까는 이렇게 본다 했잖아.
이거네. 이러 약간 이렇게 보네. 어.
그렇게 안 봐요. 딱 이러고.
아 그러니까 저기 대각선이 이거면은 딱 이러고 있다가 담배 피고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예쁜 여자가 있다. 봐. 한번 돌려. 아, 또 계속 봐. 그래서 눈 마주치면 근데 나 무서워. 나 진짜 네가 몰라.
어 그때는 어 어
네가 네가 여자 입장이 아니어서 그런데 나 이렇게 보다가 한번 웃고 그냥 이렇게 돌려.
어, 어. 음.
그러면은
그럼 이제 걔네들이 어 이러면서 우리 주 테이블에 서성이기 시작하죠.
아, 아니 그러고 이제 놀다 보면 언젠가 옆에 있어.
어, 어,
어어 그러면 또 이제 무심한 척 또 담배 피면서 이러고 있다가 샴페인 한 잔 먹어야지.
어, 어.
딱 샴페인 먹고.
이제 그러다가 간혹 진짜 성격 좋은 애들은 먼저 와요. 어, 아니, 막 이렇게 와요. 그러면 필메 또 이렇게 처음엔 되게 시크하다 오면은 아, 예, 예, 아, 네네, 예.
아 맞아. 근데 그래. 그러니까 멀리서 보기에는 되게 좀 싹 바가지 없어 보이는데 막상 말 걸면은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아 네. 저 안 놀아요.
이건 잘생긴 사람들이 써야 먹힐 그거고.
아, 영민이랑 연애 토크.
클럽 썰 이렇게 써야지. 그래야 애들이 들어오지.
아 역시 나 어그로를 잘 몰라.
어그로, 어. 클럽 썰.
영민이랑 클럽썰.
또 애들이 되게 주, 궁금해한단 말이야. 이제 남캠저스들 클럽 가는 거.
아 이거 유튜브 각 하나 나오겠. 너랑 나랑 토크하는 거 유튜브에 엄청 좋아하더라.
어.
야 동글아, 동글아 휴지, 휴지 오면은 휴지 던지면서 예.
이 세아야 가만히 있어봐. 그 옆에 있는 필메야. 그럼 딱 이러고 있다가 딱 보고 아빠는